혹시 Zone two 훈련 열심히 하고 계신데도 변화가 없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알고 보면 많은 분들이 존 쓰리로 넘어가지 않기만 신경 쓰시는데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라 다른 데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일전에 제가 올려드린 Zone two 관련 영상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요. 오늘은 Zone two 훈련을 하면서 흔하게 하는 실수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좀 더 효율적으로 Zone two 훈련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 역시 사십 대 초반부터 많은 거리를 Zone two로 달려왔지만 지금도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Zone two 훈련을 실수 없이 제대로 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대부분의 러너가 Zone two를 심박수 숫자로만 판단합니다. 하지만 심박수는 그날의 날씨, 수면, 카페인, 스트레스, 시간대에 따라 쉽게 변합니다. 심지어 사십 대 이후에는 자율신경 변화로 더 불안정해지죠. Zone two는 젖산 역치와 지방 대사 전환 지점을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알피이, 즉 자각 운동 강도나 말하면서 달릴 수 있는지 확인하는 토크 테스트를 함께 활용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나는 오십 대인데 최대 심박수가 백팔십구까지 올라간다 라는 분도 계셨거든요. 이처럼 공식으로 계산된 수치는 평균값일 뿐 개인차가 날 수밖에 없죠. 가민이나 애플워치 순토가 알려주는 구간이 틀릴 수도 있다는 말이죠. 젖산 검사를 통한 엘티원 측정이 가장 정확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심박수, 그리고 알피이 테스트, 그리고 토크 테스트를 병행해서 나의 Zone two를 감각적으로 익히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감각적으로 익힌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꾸준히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하겠죠. 자, Zone two 훈련은 십오 분이 지나야 본격적으로 지방대사와 유산소 시스템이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삼십 분씩 매일 뛰다가 육십 분으로 바꾸니 효과가 확실히 왔다는 분도 계시죠. 최소 삼십 분, 가능하면 사십 분에서 구십 분 정도가 돼야 Zone two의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시간이 부족하다면 짧게 여러 번보다는 길게 한번 달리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자, 존 투는 자극이 약하기 때문에 볼륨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나는 심폐는 괜찮은데 관절이 못 버티겠다 하는 분들이 많은 것처럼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심장보다 관절, 힘줄, 근육 이런 게 더 느리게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주간거리 증가도 십 퍼센트 규칙을 지키시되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볼륨을 억지로 늘리다가 여기저기 부상 때문에 원치 않는 휴식을 하고 계신 분들이 주변에 너무 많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존 투가 천천히 뛰는 것이라고 생각하시지만 너무 느리게 달리면 존 원에 머물게 되고 그럼 원하는 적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존 투 한다고 걷기 수준으로 뛰었는데 알고 보니 존 원이었다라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존 투는 편안하지만 꾸준한 자극이 있어야 지구력과 미토콘드리아가 함께 향상됩니다. 자, 다음은 아쉬울 것 같아서 만약에 육십 분 존 투 중 마지막에 언덕 스프린트를 넣는다거나 마지막에 질주 훈련을 넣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존 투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안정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운동 중간에 고강도가 섞이면 몸이 탄수화물 중심 대사로 바뀌고 다시 존 투 상태로 돌아오려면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존 투는 존 투답게 하드 트레이닝은 따로 진행하거나 세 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죠. 공복 조깅하면 지방 더 태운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하지만 지방을 연소시키기 위해선 충분한 에너지원이 먼저 필요합니다. 미토콘드리아가 지방을 태우는 엔진이기 때문에 그 성장을 위해선 에너지를 공급해 줘야 하는 거죠. 어떤 분들은 공복 러닝 하다가 어지러웠고 빈혈 증상까지 왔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특히 여성 러너분들에겐 공복 조깅이 호르몬 불균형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바나나, 계란, 가벼운 과일 같이 가볍게 에너지를 채울 수 있는 음식을 꼭 먹고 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존 투 훈련은 제대로 꾸준히만 하면 엄청난 보상이 오는 훈련입니다. 하지만 심박수 숫자만 보고 달리는 것만으론 부족하죠. 알피이, 호흡 등을 감각적으로 익히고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 일곱 가지 실수 중 하나라도 하고 계셨다면 오늘부터는 한 가지라도 바꿔보세요. 정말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존 투를 진짜 내 것으로 만드는 길, 슬로우런데이와 함께 달려봅시다. 안녕.